카제하야한테 오해받을 뻔했는데 오해받긴 싫어. 싫어. 잠깐. 잠깐만 카제하야. 나 그 선생님 안 좋아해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카제하야 너야. 내가 쭉 지켜봐온 건 바로 너라고. 너란 말이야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좋아한단 그런 오해 하지 말아줘.
아, 미안해, 쿠루미자와. 미안. 잘못했어. 미안해. 나 좋아하는 애가 있어. 지금은 누구도 걔 이상은 못 될 것 같아. 미안해.
나도 알아. 너 티났거든?
뭐?